네, 안녕하세요. 훈이TV의 훈이입니다. 자, 오늘은 11월 25일 목요일 오전 1시 49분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이제 우리 종목들 오늘 전체적으로 에이비엘바이오, 메드팩토, 오스코텍, 지놈앤컴퍼니까지 수요일까지의 흐름 한번 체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차트 보시기 전에 지금 미국 시장이 진행 중인데요. 미국 특징 종목 한두 종목만 보고 그다음에 국내 시장 수요일날 좀 특징적이었던 그런 종목들 또 보면서 제 생각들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그 이후로 이제 에이비엘 바이오부터 차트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이제 1시 50분인데요. 지금 오늘 로블록스가 다시 좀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지금 9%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로블록스는 일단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이죠. 그래서 이제 국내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이 목요일 시장에서 또 한번 다시 상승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것인지, 일단은 메타버스가 좀 전체적으로 또 부각을 받아서 상승을 하면은 약간 상대적으로 바이오 종목들은 조금 약간 힘든 그런 상황을 또 보여주다 보니까 메타버스가 또 부각을 받는다면은 우리 종목은 또 쉬어갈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메타버스 제가 월요일에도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한 종목 정도는 가지고 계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라고 지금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뭐 다른 종목을 좀 이렇게 보시거나, 그러니까 계속 적립식 투자를 하시거나 할 때 포트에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이 없으시다면 한 종목 정도는 가지고 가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 산업 전체가 좀 부각을 받을 때는 약간 산업에 포함되어 있는 전체적인 종목들이 다 같이 오르는 그런 경향이 좀 있다 보니까 한 종목 정도는 공부를 해 보시고 포트에 이렇게 편입을 해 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미국 시장은 뭐 요 정도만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이제 국내 시장에서는 드디어 진짜 그렇게 뭐 바이오랑 거의 비슷할 만큼 빠졌던 5G 종목이 오늘 또 이렇게 전체적으로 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저는 KMW 아직도 들고 있습니다. 네, 저에게는 손절이란 웬만하면 없기 때문에 일단은 KMW 네, 다시 실적이 좀 좋아질 때까지 뭐 2, 3년 걸려도 그냥 들고 갈 생각이고요. 일단은 지금 오늘 KMW 같은 경우에는 뭐 장중에 뭐 10% 이상 상승하는 그런 모습도 보여줬기 때문에요. 5G도 일단은 그래도 네, 뭐 그렇게 유망 섹터 중 하나였기 때문에 뭐 19년도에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었고, 앞으로 이제 이런 뭐 데이터 관련된 부분들이나 이 산업화 부분에 있어서 5G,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이후로 뭐 6G까지 이야기가 나오는데, 5G는 그래도 뭐 꼭 필수적인 그런 부분이다 보니까 좋아질 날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렇게 지지부진했던 5G도 오늘 좀 올라와 줬기 때문에요. 그 다음에 엊그저께는 이제 반도체도 좀 움직임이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바이오도 언젠가는 좀 전체적으로 부각이 받으면서 약간 더 관심이 가는 그런 종목들, 시장에서 조금이라도 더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들 좀 더 선제적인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근데 그러니까 지금 시장의 흐름이 너무 빨라요. 지금 반도체 엊그저께 올랐던 거 오늘 다 반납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이제 낙폭 완전 변동성이 너무 크다 보니까 잦은 매매는 오히려 독이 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일단 반도체도 올랐고, 그다음에 오늘은 5G도 올랐기 때문에 이젠 바이오도, 근데 이제 어저께 또 셀트리온 뭐 또 사건이 하나 터졌고, 근데 이거는 뭐 옛날 이야기라고 하는데 갑자기 또 왜 나왔는지 모르겠고, 오늘은 또 신풍제약이 뭐 또 압수수색 받는다 그러는 것 때문에 또 급락이 나왔죠. 그래서 지금 바이오가 또 약간 전체적인 투자 심리가 흔들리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일단은 지금 에이비엘 바이오도 그렇고, 그 다음에 지놈앤컴퍼니도 그렇고, 이제 증권사 리포트들 또 하나씩 나오기 시작을 하면서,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또 방송들 이렇게 나오고, 오늘 뭐 바이오 그런 포럼들도 이제 계속 좀 열리고 있고, 연말에 아마 또 이제 열릴 테고, 그 다음에 이제 12월 달에, 그 다음에 1월 달에 예정되어 있는 학회들도 있다 보니까 바이오도 약간 그런 학회에 참여하는 종목들, 그 다음에 임상 모멘텀, 그 다음에 기술 이전 모멘텀이 기대되는 그런 바이오 종목들의 그래도 한번 전체적으로 올라갈 그런 시기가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에이비엘바이오 이제 차트를 보시면은 최대한 지금 이렇게 지지부진한 상황이고 할 때 평단가를 낮춰놔야 지금처럼 이렇게 순환이 빠른 이런 시기에 한번 또 한 27,000원이나 30,000원 선이 왔을 때 어느 정도 익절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을 한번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100% 비중을 갖고 있었다. 100%에 뭐 한 2만 4,000원, 23,000원, 요 정도 만약에 평단가다 하면은 한 27,000원에서 30,000원 사이까지 온다 하면 그때 비중 한 30% 정도 줄이고, 이런 식으로. 그다음 그걸로 뭐 다른 종목에 뭐 편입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좀 더 다시 이렇게 비중을 확대할 그런 시기를 기다린다든지, 요런 전략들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요즘 진짜 뭐 상승세를 뭐 타는 그런 약간 전체적인 뭔가 산업의 그러니까 메타버스 같이 이런 메가 트렌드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부분들이 아니고서는 순환이 너무 빨라요. 어느 날은 뭐 2차전지 뭐 올랐다가, 어느 날은 반도체 올랐다가, 어느 날은 오늘처럼 뭐 5G 올랐다가 또 빠졌다가, 그 다음에 뭐 원자재, 뭐 인플레이션 관련된 종목들, 또 금리 관련된 종목들 뭐 이렇게 왔다 갔다. 지금 시황도 이제 뭐 파월 연준 의장이 이제 연임을 하면서 뭐 이제 금리 인상이나 테이퍼링 시기가 이제 더 빨라질 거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제 시장이 또 흔들렸거든요. 그리고 이제 미국도 이제 엊그제랑 그제 이제 이렇게 좀 조정을 받기도 했었고요. 지금은 좀 강보합권으로 진행이 되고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국내 시장도 오늘 뭐 지수는 좀 올랐지만 약간 최근에 흔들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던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이렇게 시장의 흐름이 빠른 이런 상태에서는 진짜 우리 기회만 한번 딱 보고 기회가 왔을 때 일단은 대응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참고를 해 보신다면은 지금 이렇게 빠졌을 때 계속 평단가 낮추면서 한 주 한 주씩 이제 지금 이제 20,750원이니까 이제 치킨 한 마리보다 싸단 말이에요. 이제 치킨값도 올랐기 때문에 이제 치킨 한 마리 아끼면은 에이비엘바이오 이제 주식을 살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은 평단가를 낮추는 그런 전략으로 가시는 게 어떨까, 뭐 이렇게 개인적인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차트는 좀 안 좋은 그런 흐름이죠. 일단은 5일선이 지금 61선을 이탈을 하면서 이제 곧 있으면 121선도 좀 이탈을 할 그런 상황으로 보여지는데, 그러니까 지금 일단 데드 크로스가 나왔습니다. 데드 크로스가 나와버렸고, 이제 여기서 다시 이제 5일선이 올라오면서 이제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면 다시 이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면 그때 또 상황이 급 반전이 올 수도 있기는 한데, 일단은 물타기 타이밍을 조금 더 관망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름대에 이제 살짝 이제 빠졌다가 올라왔는데, 네, 이 차가운 지금 파란색 물 속에 빠져버린다면은 좀 더 이러한 흐름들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2만원, 그리고 시가총액이 지금 1조가 깨졌습니다. 1조가 또 깨졌기 때문에 1조가 깨지고 나서 이제 어떠한 흐름이 나오는지를 좀 지켜보다가 한번 저가 매수 기회에 잘 잡아 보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근데 10분봉이나 지금 5분봉으로 봤을 때 일단은 조정은 다 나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단기적인 조정은 좀 나온 것 같습니다. 그죠? 이제 장 막판에 좀 올라가서 좀 마무리가 됐고, 어느 정도 지금 2만 한 300원 선은 지켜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서 내일은 그래도 상승이 좀 나올 확률이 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1시간 봉으로 봤을 때도, 네, 1시간 봉으로 봤을 때도 일단은 바닥은 다져 놓은, 네, 그런 모습으로 보이네요. 네, 그래서 일단은 오늘 만약에 미국장이 분위기가 괜찮게 마무리가 되면은 그렇게 되면은 에이비엘바이오도 조금 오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일단은 지금 만약에 현금을 갖고 계신다면은 지금은 일단은 현금 비중을 유지하는 그런 상황으로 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냥 대응을 섣불리 매수를 하다가는 또 시황이 또 급변동되면서 약간 물릴 수도 있기 때문에 코스닥 차트를 한번 볼까요? 물론 뭐 그 지수랑 그렇게 연동이 되지는 않지만 일단은 코스닥으로 봤을 때는 좀 더 조정이 나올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네, 지금 아직까지는 별다른 뭔가 흐름이 보이진 않거든요. 제 눈에는. 그래서 지금 21선 이제 그래도 5일선이 21선까지는 좀 올라와 줄 때까지는 약간 5일선 가까이 붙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도 좀 듭니다. 그래서 1000포인트를 만약에 깬다면 그때 한번 조금 매수를 해보는 것도 어떨까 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또 다시 또 코로나 때문에 시장이 또 흔들흔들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조금 타이밍을 보시는 것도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에이비엘바이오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수급은 오늘 에이비엘바이오가 뭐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오늘 외국인이 조금 매수를 했던 걸 봤는데, 네, 오늘 투신 지금 그리고 3호 쪽에서 지난주부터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은 외국인이 좀 매수를 했어요. 외국인이 좀 매수를 했기 때문에 일단은 수급은 그렇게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외국인이 좀 들어오기 시작을 할 것인지 그런 부분들. 그래서 한번 대량 거래가 한번 나올 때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때처럼 막 10만 주 매수할 때가 이제 11월 10일 날 10만 주 정도 거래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으니까 외국인이 또 한번 바이오의 전체적인 수급이 들어오기를 기다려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개인이 조금 이제 털고 나갔는데 이럴 때 오히려 우리는 줍줍을 하면서 조금 기다려 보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메드팩토. 자, 메드팩토는 오늘 2% 올랐네요. 근데 메드팩토 차트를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오랜만에 보는데 일단은 바닥을 정말 험난하게 다지는 <laughs> 그런 모습이네요. 뭔가가. 네, 차트 모양이 여기서 이렇게 그냥 가는 모습. 그러다가 언제 한번 네, 상승세 또 타는 날 오지 않을까. 지금은 뭐라 말씀을 드리기가 좀 어렵네요. 오스코텍도 마찬가지고요. 오스코텍도 일단은 이 박스권 좀 만들려고 하는 모습인데, 일단 제 박스권 하단이란 말이죠. 박스권 하단이기 때문에 오스코텍도 일단은 요 정도에서 반등 한번 나오지 않을까. 이제 반등 타이밍 한번 잘 잡아보시는 것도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지놈앤컴퍼니, 일단 지놈앤컴퍼니는 지금 요 며칠 새에 계속 양봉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5거래일 연속 양봉이거든요. 그래서 지놈앤컴퍼니가 이제 슬슬 또 시동을 걸려고 하는 것인지, 지금 마이크로바이옴 해가지고 이제 그 리스트랩 인수 뭐 이런 기사들 나오고, 그다음에 증권사 리포트도 좀 나오면서 일단은 조금 관심을 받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은 지놈앤컴퍼니 차트 흐름은 뭐 일단은 뭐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네, 물론 뭐 주가는 좀 지지부진하지만 한번 11월 말 12월 달 한번 기대해 볼 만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냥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그냥 지금은 그냥 <laughs> 네, 뭐 그렇습니다. 그냥 필이죠, 필. 네. 그래서 오늘 지금 기관이 일단 3거래일 연속 좀 들어오고 있고, 외국인도 지금 이제 조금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5거래일 연속 좀 양봉이 뜨고 있는 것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렇다는 것은 언제 한번 타이밍 상승하는 타이밍 한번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일단 외국인 보유 수량이 정말 적기 때문에요. 외국인이 한번 쭉 이제 마이크로바이옴에도 전체적으로 좀 들어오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 그거는 뭐 돼봐야 알겠죠. 근데 일단은 저는 마이크로바이옴 산업에 조금 투자를 하고 있는 그런 마인드다 보니까 마이크로바이옴이 한번 일을 내기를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오스코텍도 오늘 외국인과 기관이 좀 매수를 했는데 그냥 저가 매수를 좀 한 것이지 않나, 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워낙에 많이 빠졌고 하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메드팩토도 일단은 외국인과 기관이 그래도 조금 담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는데요. 일단은 공시가 하나 있었네요. 네, 공격성 섬유종증 치료약물 비교 국내 임상 이상 계획, 임상 이상 계획이 일단은 식약처에서 승인을 받았다라고 하는 공시가 있었네요. 저 데스모이드 종양 관련해서 이제 국내 임상 잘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뭐 공시 내용들이나 그다음에 최근에 16일이면 지난주죠. 지난주에 이제 IR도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기관들이 좀 들어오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 외국인도 오늘 조금 들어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메드팩토도 다시 좀 5%대 이 보유 수량을 좀 이렇게 확보를 했고, 네, 우리 종목들 일단은 뭐 바이오 종목 중에서 그래도 약간 중형, 중소형 종목 중에서 그래도 기대해볼 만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인내심을 가져보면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지금 바닥이니까 지금은 일단은 만약에 그러니까 우리가 손절을 하더라도 지금은 아니라는 겁니다. 네. 지금은 뭐 밑바닥인데 뭐 더 빠질 데도 없는데 주가도 지금 일단 바닥을 정말 잘 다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느 정도 비중을 축소를 하더라도 지금은 아니다. 네. 보합권까지는 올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뭐 우리는 자금이 그렇게 뭐 크신 분들도 계시지만 계속 이제 한 달 한 달 뭐 일주일 일주일씩 계속 지금 분할 매수 분할 매수, 네, 계속 추가 매수 추가 매수. 근데 또 제가 이렇게 리뷰를 하는 것도 조금은 그 대응할 타이밍을 한번 보자라는 취지로 지금 이렇게 계속 차트를 들여다보는 거다 보니까요. 그래서 제가 리뷰를 하는 겁니다. 네, 지금 오스코텍도 그렇고 뭐 주봉인데요. 네, 메드팩토도 그렇고 지금 바닥을 잘 다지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바닥을 잘 다지고 있기 때문에 2021년이 이제 여기였단 말이에요. 지금 2021년 정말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2022년에 어떠한 흐름이 나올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겁니다. 근데 2022년에는 기대되는 그런 종목들, 기술 이전이 좀 기대가 되고, 그 다음에 임상이 2상, 이제 2상에서 3상으로 좀 넘어가는 그런 종목들. 왜냐하면 2상 통과 확률이 제일 적기 때문에 2상을 통과했다면은 3상에서 신약 단계까지, 그러니까 상업화 단계까지 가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리긴 하겠지만 그래도 2상에서 3상 통과하는 것보다는 확률이 좀 더 크단 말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2상에서 2상 통과가 조금 그렇게 기대가 되는 그런 종목들, 그리고 약간 전체적인 산업, 특히 이제 마이크로바이옴, 지놈앤컴퍼니 같은 경우 메드팩토도 기술 이전과 그 다음에 이제 임상들 또 이제 2상 지금 잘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키트루다와 그 다음에 이제 에이비엘 바이오도 기술 이전들 이런 것들이 또 기대가 되다 보니까 우리 종목들 2022년에는 기대해볼 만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12월 달에 학회가 있고 그 다음에 1월 달에도 학회가 있으니까 1월 달에 아마 이제 2022년에 좋은 수익을 내줄 수 있는 바이오 종목들은 우리 종목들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는 것은 지금 우리는 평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 그래야 내년 초에 조금 수익률을 그래도 거둘 수 있는, 초반에 좀 걷어놓으면 마음이 편하거든요. 그러니까 1년 적금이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평균 이제 1년에 이제 코스피나 코스닥이 상승하는 그런 퍼센트가 한 10%? 잠깐만. 네, 코스닥으로 보면은 2020년에는 40%, 이때는 좀 유난히 그거였죠. 26%, 뭐 25%, 네, 빠지는 그런 해도 있었지만 보통 한 20% 정도 되네요. 지수가 상승하는 것은 연에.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때 19년에 7%, 2017년에 20%, 보통 3%, 2%, 뭐 9%, 그러니까 한 7%에서 10%라고 보면은, 그러니까 그리고 지금 뭐 이자, 그러니까 그 예금, 적금 이자라고 해봤자 2%, 뭐 2% 많으면 3%, 뭐 그 정도 되나요? 그 정도 된다라고 하면은 전체적인 수익률 그래도 5%에서 10% 정도 이제 사이면은 그래도 뭐 1년 적금보다는 나으니까 그거를 연초에 좀 잡아놓는다면은 한 해를 조금 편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올해 1월 달에 제가 그때 영상으로 남기기도 했는데 올해 1월 달에 수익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좀 수익을 많이 내놓으니까 지금 계좌 수익률이 전체적으로 이제 플러스 20이다 보니까 지금은 좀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좀 더 빨리 확인을 했으면 더 마음이 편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년 전략을 우리 지금 바이오 종목들 진짜 1년 동안 죽 썼던 우리 종목들을 내년에 좋은 결실을 맺는다면은 2022년에는 2021년에 조금 거두지 못했던 그런 수익을 2022년에는 좀 빠르게 거둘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좀 조심스럽게 긍정적으로 조금 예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다라는 것은 이제 11월부터 12월까지 최대한 적극적으로 좀 안전한 선에서 모아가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아무튼 오늘 일단은 제 개인적인 생각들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봤고요. 우리 종목들 이제 이번 주 목요일, 금요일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줘서 조금이라도 좀 반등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저 이제 영상을 업로드하고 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꿀잠 주무시고요. 내일도 좋은 투자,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금요일 날 영상을 준비를 해서 또 업로드를 해 보도록 하겠고요. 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